안녕하세요. 짱삐떵삐TV의 짱삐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스틱 워 레가시. 아주 어려운 한 번 더 해볼 건데요. 첫 번째로 찍었는데 소리가 안 들려서 <laughs> 다시 찍어볼게요. 소드레스가 여기 왔대요. 자, 키돈을 소환해 합니다. 키돈을 조정해서 드래그 해가지고 한 방에 안 죽네요. 막히면은 제가 아이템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엄청 세네요. 여기에서 아키돈을 한 줄 만들고 바로 저기에서 싸울게요. 아, 왜 이렇게 대칭이 안 맞죠, 저놈들? 저놈들 많이 짜증나요. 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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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얘는 대충 정리하고 나서 제가 병력 좀 모아올게요.
Attack.
발사.
상대방 사슬 아키돈 한 명 합해서 헤드샷, 헤드샷. 머리에다가 조준을 쏘아서 엎드려요. 와! 아키돈 하나 더. 아키돈 너무 센 것 같아요. 조준해서 쏘기. 한 번 더 쏘기. 78 데미지 됐습니다. 자, 기다리고.
Defend.
그래도 애들이 많은 것 같으니 아키돈 좀 모아올게요. 자, 병력수가 많이 줄었고요. 지금 제가 <clears throat> 후편집을 하는 동안 다른 소드레스들도 피가 많이 깎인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분단할 수는 없죠.
Attack.
더 괴롭혀줍시다. 자, 칼병 4마리 더 소환하고.
Defend. Attack. Defend. Attack. Defend.
자, 분단이 많아진 것 같아요. 자, 이제 1,000원이 모이면은 소드레스 이 8명으로 앞을 막아서 조각상을 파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ttack. Defend.
지금 소드레스 친구들이 왔습니다. 원래는 몽둥이여야 되는데 소드레스입니다. 자, 어느 정도 캐릭터들이 다 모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한번 공격해봅시다.
Attack.
그리고 스틱 워 레거시 게임할 때는 아이템 안 써도 됩니다만 안 써도 이 아이템 썼던 아이템 써달라고 하면은 제가 써주겠습니다. 후퇴해.
Attack.
하지만 이제 상관없습니다. 우리 뒤에는 엄청난 군대가 있으니까요. 우와. 아키돈, 네, 수에 다 쓸려 나갑니다. 소드레스 친구들이. 두두두. 이제 성을 아주 야무지게 치는군요. 자, 오늘 영상은 소드레스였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이미 무적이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몬스터가 접근하지도 못할 걸. 진짜 시원 통쾌하네.
안녕!
지금 내 풍화를.